빈민가에서 태어난 소심한 아이였던 타이슨. 슈퍼 꼴통으로 자라다. 아들처럼 보살펴준 트레이너 커스 다마토를 만나. 복싱계의 해성같이 등장한 타이슨. <목소리> I'm too good with these hands. Watch hate 스승 커스 다마토 죽음 후에도 이미 다마토에게 트레이닝 받아 괴물로 완성되었던 타이슨 so 스승 다마토 죽음 이후에도 계속해서 연승을 쌓아 나갔고 37연승 19연속 KO를 이어나가며 어마무시한 펀치로 상대를 픽픽 쓰러뜨리는 타이슨은 복싱계 슈퍼스타가 되었고, 거침없는 행보를 이어나갔다. 세계에서 가장 임팩트 있는 복서로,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악당 캐릭터로 레전설 복서가 되었다. 타이슨, 스승의 죽음 후약만 1년 만에 최연소 챔프로 등극했을 무렵, 주변엔 가짜 친구들이 모여들기 시작, 돈킹 개 그리고 로빈 기븐스 XXX <목소리> 언더독이었던 제임스 더글라스에게 믿기 힘든 충격적 KO패로 커스 다마토의 부재와 주변 가짜 친구들로 인한 훌륭한 부족 등등 자기관리 실패로 전성기가 끝났음을 지적받았다 그리고 희대의 개 x 꽃뱀 대질의 워싱턴으로 인해 3년 깜빵살이 복싱 역사상 가장 위대한 헤비급 복서가 될 뻔했으나 맨 토커스 다마토의 부재 주변의 쓰레기들로 인해 하향세 시작 방탕의 삶은 이어졌다. 결정적으로 폴리필드와 핵이빨 사건으로 벌금과 징계, 출장 정지, 슈퍼 골통 타이슨의 복싱 인생은 끝이 났다고 떠들어댔다. 몸도 예전보다 안 좋다며 운동량이 적다 지적받으며 타이슨이 가진 인지도로 대기 혹은 라이징 스타 뛰어주기 구도로 장사하려는 프로모터들의 마케팅 분위기. 2000년 타이슨의 상대는 폴란드 출신 앤드류 골로타. 골로타는 동유럽 출신 리치긴 복서들의 전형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다. 흑인 복서들에 비해 뻣뻣하지만 하드펀처로서 강력한 원투와 강력한 양훅을 가진 선수다. 골로타의 큰 특징은 하드펀처라는 점보다 개망나이 같은 인성. 타이슨은 물론 사연이 있지만 타이슨처럼 상대 선수를 물어뜯기도 하고 타이슨에게 귀 물어 뜯긴 반칙왕 더티플레이어 홀리필드처럼 반칙과 더티플레이를 일삼는다 홀리필드는 피지컬적 열쇠를 교묘한 꼼수로 얄밉지만 테크니컬하게 사용하는 반면 골로타 이끼는 대놓고 불리할 때 반칙을 후드려 깐다 복싱 역사상 희대의 알까기를 보여준 골로타 그 희생자는 제2의 타이슨으로 주목받던 임팩터 리딕 보우 헤비급 선수의 무지막지한 주먹으로 노리고 거기를 이렇게 후드려 깐다면 그것도 몇 번이나 저렇게 아 상상한다 안데 결국 빡친 리딕보우 세컨틱이 달려들고 링은 아스라장이 되고 골로타는 실격패 2차전 초반 앞서다가 끝나지 않자 준비해온 버팅시전 골로타 중반 이후 리딕보우가 경기 흐름을 가져오자 1차전처럼 대놓고 알까기 1차전 실격패로 각성하고 클린한 경기는 커녕 더 다양한 반칙까지 가져온 인성 후두부 내려치기 결국 알까기 컴비네이션으로 2차전 역시 실격패 걍개 x 타이슨을 상대하게 된 인성 파탄의 복서 Who won the title? And you know what? It's the time to break it, you know? I think I'm grown, grown enough, you know? Step in the ring and win this guy. Physically, I never felt better. He's over there laughing. We're up here laughing. Oh, Everybody's This is serious, though. You won't be laughing Friday. Andrew Lada can't beat me. I don't care. He can practice any dirty He can't beat me. Bring the paint to him. And that's all it is. Let me go see how tough you are. Tough guy.

They only enjoy me being an animal in the ring because I'm sure there are 9 million people that watch me probably hate my guts. But it's cool though, right? I don't know, I probably hate them too. I want to play. Bring Andrews a lot on. Bring those They can keep their title. I don't want their title. I want to shoot them by the hell Tyson Golota non-title match. Tyson. 타이슨은 강 무섭다 공이 울리고 링 중앙 점령하고 몰면서 두들겨 보는 타이슨 바디 맞고 뒤로 빠지자 빛의 속도 위빙으로 쫓아가는 타이슨 So... 위빙 하다 갑작스레 탄력 있게 튀어나오 는 어마 무 시한 핵 주먹 볼로 <목소리> 타가 반격 하면 빛의 속도로 위빙 하며 주먹 장전. <목소리> 역사상 위빙을 이렇게 위협적이고 공포스럽게 내는 선수가 있었을까? 앞으로도 없을 것 같네요. 타이슨 특유의 무브 피커브 스타일은 스승인 다마토에게 전수받은 기술이다. 알리에게 보여주는 다마토의 피커브 스타일 리치긴 아웃파이터를 잡기 위한 극단적 방어로 파고들어 펀치를 뿜는 스타일이다. 작고 짧은 타이슨이 평범하게 근거리로 들어가 후드려 까다간 헤비급 복서의 강력한 주먹을 원거리에서 많이 허용할 수밖에 없다. 아무리 근거리에서 상대를 한 방에 할수 있어도 그 전에 헤비급 선수의 펀치를 허용한다면 치명적일 수밖에 없다. 체력 소진이 크더라도 자세를 낮추고 상체를 좌우로 흔들며 대쉬하고 한방에 상대를 보낼 수 있는 타이슨은 피커브 스타일에 그래, 자질이 타고난 선수. 많이 움직여야 하고 체력 서머가 크기에 다마토는 타이슨에게 혹독한 트레이닝과 상대품으로 적극 파고들어야 한다는 부담이 있어서 다소 소심했던 과거 타이슨에게 멘탈 교육도 우수하게 시켰다 아무튼 타이슨 스타일의 리치 김 선수의 전형 게다가 다소 느리고 뻣뻣하게까지 한 골로타는 거대한 샌드백 신세 타이슨이 근거리로 오면 살기위해 무조건 붙어야하는 골로타 다가가서 한방씩 날려부던 타이슨 피커브 스타일의 좋은 예 상대가 길게 뻗은 손을 움직임으로 파고 들어가 한방 먹이기 이때 경기 흐름상 언제 터져도 안 이상할 타이슨의 라이트북 when he rapping with you you hold suck it's like you always bring a vacuum with you silent like a mannequin between plastic is you cause if you got a bone pick i gotta match an issue Talking about me then it gotta be lies cause i never get a tag or a chance to reply if you don't got the courage to 0점 조준 끝난 타이슨의 주먹은, 볼로타 얼굴에 계속 닿기 시작하고. 거대한 샌드백이 휘청휘청합니다 2라운드가 마무리 되고, 급기야 3라운드 경기 쇼행을 거부하는 골로 골로타 I I oh my my I I... 또한번 그냥 무섭다. 올로 가기 싫은 골로타 유유히 링에서 내려가 도망간다. 빡친 관중들의 쓰레기 투척. First of all, it wasn't my day today, but I got a headbutt. Uh, what, what, what about the knockdown? Did you, did you really recover from that knockdown at the end of the first round? Actually, I was just asleep, you know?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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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hadn't been you know, hit very well, you know? Just, I, you know, I was asleep. And I'm sorry for, for, for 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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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my fans, you know, who, who count on me, you know? I just did not have my day. 네. 누가 뭐래도 저는 골로타를 이해합니다. 저런 인간이 저렇게 들이대면서 주먹 날리는데 일단 살고는 봐야죠.